모든 사람들의 인생 제1순위 목표, 행복. 오늘도 다시 힘을 내봐야죠. 미추홀 라디오, 미추홀의 행복 데이트 지금 시작합니다. 첫 코너는 골목골목까지 행복한 미추홀구, 구민 여러분의 정겨운 삶의 풍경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먼저 5318번님 사연부터 만나볼게요. 경단녀 아줌마 취직했어요. 구청에서 취업교육을 지원해줘서 일자리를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어린이집 조리사 지원 제도가 있더라고요. 소규모 어린이집은 인건비 지원받아 좋고, 취업한 아줌마는 일자리가 생겨서 좋고, 이게 바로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우리 아직 할 수 있어요. 모두 모두 파이팅입니다.
어머, 우리 며느리도 저랬으면 좋겠다.
와, 경단녀들의 재취업의 기회가 많아져서 참 좋네요. 지금 사연을 듣고 많은 미추홀구 구민 여러분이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고 계신데요. 역시 좋은 소식은 함께 나눌 때 기쁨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아요. 5318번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지금 여러분은 골목골목까지 행복한 미추홀 라디오 행복데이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볼륨 좀 올려보세요.
네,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야심찬 청년 창업의 주인공들입니다. 재운사거리에 보시면 청년 창업 가게들이 있어요. 커피집부터 사진관, 화장품 가게 등 다양하니까 지나가다 들려주셔도 좋고 일부러 찾아와 주신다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미추홀구의 청춘들 모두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야, 정말 멋진 청년들이네요. 그러고 보면 왜 저기 용일시장 쪽에 직접 가구 만드는 분들 계시거든요. 거기도 젊은 청년들이 가구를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청년뿐만 아니라 우리 어르신 지원 사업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어르신들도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 행복한 노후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0411님의 문자입니다. 저는 요즘 빈집 은행 일 때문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빈집 은행이라고 해서 빈집을 활용해 원도심을 재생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 공간은 청년들과 마을 빈집을 활용하고 관리할 수 있는 거점 공간을 조성해 청년과 마을이 상생하는 지속 가능한 마을 만들기 사업을 위한 공간입니다. 그러고 보면 요즘 미추홀구 곳곳이 정말 많이 변하고 있죠.
어떤 동네에는 교회와 학교 주차장을 개방해 주민과 함께 공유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주민들이 직접 빈터를 이용해서 두레 정원을 잘 갖고 갔고 미추홀구의 꽃이 가득해졌더라고요. 그럼 이쯤에서 오늘도 깜짝 전화데이트 한번 해봐야죠. 오늘은 또 어떤 분과 전화 연결이 될지. 자, 그럼 지금 바로 전화 걸어볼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미추홀의 행복데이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학산 역사관 해설을 담당하고 있는 봉사자 최울순입니다. 그 미추홀이 왜 미추홀이 됐는지 친구들이 그 미추홀의 뜻을 알고 아, 이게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이렇게 깊은 뜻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았을 때 해설사로서 굉장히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저도 주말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 문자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예그리나라고 해서 도화 2, 3동 아줌마들이 만든 마을 공동체인데요. 주민들이 마음 모아 아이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고 거기서 방과 후 아이들에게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예그리나, 이름도 참 예쁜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동네 분위기도 이름처럼 정겹고 아름다울 것 같아요. 행복 바이러스는 전염성도 강하다고 하죠. 미추홀구 골목 곳곳에 우리 청취자 가족 여러분의 그 모든 행복 바이러스가 전해지길 바라면서
어디야? 엄마 월급 들어왔어. 맛있는 거 먹.
인천 미추홀 라디오 방송 미추홀의 행복 데이트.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우리 행복하기로 해요.